책을 읽고 싶은데 어떤 책을 읽을지 고민이시라고요?
여러 장르의 책을 읽고 싶으시다고요?
그래서 준비한 코너!
한 주 한 권.
잠을 쫓아 졸린 눈을 떠 잠시 후면 또
수민 씨, 종강 전까지 공휴일이 다 지나간 거 아시나요?
네, 가을방학처럼 길 것 같던 추석 연휴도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남현 씨, 곧 중간고사인 거 아시죠?
와, 벌써요? 개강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지치네요. 그럼 오늘은 학우분들이 공부를 하시다가 틈틈이 힐링할 수 있는 책을 추천해주세요.
음, 그럼 이 책이 필요할 것 같네요. 바로 우리는 누구도 무사히 성장하지 않는다 라는 책입니다.
오, 엄청난 힐링을 가져다 줄 것 같은 책인걸요? 장르는 어떻게 되나요?
장르는 에세이입니다.
지금까지 에세이 장르의 책은 한 번도 소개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에세이 장르의 책이 소개되는데요. 아마 이 책을 읽으시면 에세이라는 장르에 푹 빠지시게 될 겁니다.
오, 그 정도로 매력 있나요? 어떤 책일지 궁금한데 얼른 소개해주세요.
네, 이 책의 저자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들으시면 놀라실 텐데요. 바로 모씨들입니다.
네? 작가님 성함이 모 시자 들자인가요?
아니요, 남현씨, 모씨라는 어플 모르세요?
모씨요? 음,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어플 모씨에 대해 먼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아니, 책을 설명해달라고 했더니 왜 갑자기 어플 소개해요?
모씨라는 어플은 익명으로 고민을 털어놓고 고민을 들어주고 하는 어플인데요. 이 책의 작가님이 바로 모씨에서 고민을 털어놓는 분들, 그리고 고민을 들어주신 분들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익명으로 할 때 모모씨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어플 이름이 모씨였나 보네요.
네, 그런가 봐요. 그럼 이제 책 이야기를 마저 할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누구도 무사히 성장하지 않는다는 삼백만 명의 모씨들이 던져놓은 고민을 주제별로 분류하고 각 고민에 대한 조언과 위로의 이야기를 사연으로 받아 만들어진 책입니다.
어떤 주제들로 이루어져 있나요?
꿈, 사랑, 가족, 인간관계, 불안, 편견 총 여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금만 쉬다 와서 책의 내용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계속 떨어지는 모래인걸. 누가 내게 진실을 말해줘. 여전히 나를 믿고 싶어.
수민 씨가 가장 재밌게 읽었던 주제는 뭔가요?
저는 가족이라는 주제에서 셋째만 억울한 거 아니다 라는 제목의 글을 가장 재밌게 읽었습니다.
되게 의외네요. 수민 씨는 외동인데 이 글이 공감이 되었나요?
공감은 못하였지만 그래도 재밌더라고요. 남현 씨가 들으면 충분히 공감하실 겁니다.
오, 되게 기대가 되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고민의 주인공은 네 남매 중 셋째인데요. 위에 언니 둘, 밑에 남동생 한 명이 있어요.
아, 하필 동생도 남동생이네요.
그러게요. 주인공의 고민은 언니들한테는 교육비를 아끼지 않으시는 부모님 때문에 자신은 학습지 한 번 한 적 없고 항상 언니들이 풀다만 학습지만 물려받았대요.
그 정도 고민으로는 책에 실리기엔 조금 약한데요.
이게 끝이 아니죠. 풀다만 학습지, 옷뿐만 아니라 속옷까지 물려받았대요. 이건 정말 너무한 것 같아요.
와, 그건 좀 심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옆 페이지에는 셋째만 억울한 것이 아니라 언니, 동생들도 나름대로 고충이 있다는 것을 알려줘요. 그 고충들이 정말 공감될 것 같습니다.
전 둘째다 보니까 첫째의 고충이 되게 궁금하네요.
그럼 남현 씨 말대로 맏이의 고충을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남현 씨가 생각했을 때 형의 고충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아무래도 첫째라는 부담감 아닐까요? 저는 쌍둥이라서 조금 덜하지만 만약에 나이 차가 조금 있는 경우에는 부모님이 동생은 항상 아기고 첫째는 다 컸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오, 나름 첫째의 고충을 이해하시군요. 맞습니다. 첫째라는 부담감, 끝없는 양보, 그리고 동생이랑 싸우면 백 퍼센트 첫째 잘못이라고 한대요.
이렇게 들으니 맏이도 힘든 점이 되게 많겠어요. 둘째의 고충도 궁금한데 알려주세요. 저는 둘째이자 막내라 중간에 끼인 형제의 고충도 궁금하네요.
그렇게 궁금하시면 남현 씨가 직접 읽으시면 되겠네요.
아, 친절하게 알려주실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럼 다음 주엔 남현 씨가 친절하게 책 소개해 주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제가 완벽하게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기대하세요. 오늘 추천한 도서 어떠셨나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멋진 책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이 시간 제작의 본 방송국 준국원 조유진이었습니다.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